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지.
네.
신기하지. 자, 이름이 김경민, 경빈.
김경빈이요. 경빈.
몇 살?
네. 45이요.
무슨 일 하지?
인테리어 쪽 일하고 있고요.
인테리어.
네.
어떤 일로 왔어요? 무슨 고민 때문에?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국민학교 때부터 한 40년 넘게 알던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 완전히 불알 친구네 다.
근데 그 친구들이 약속을 할 때마다 번번이 약속을 어겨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적을 하더라도 친구들은 항상 저보고 네가 예민해서 그런 거야 라고 저한테 다시 화살이 돌아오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예민한 건지.
약속을 어떻게 안 지키는데 얘기 좀 해봐봐, 친구들이.
먼저 하나 보자면은 8년 전쯤에 이제 학교 친구인 여자 사람 친구, 여사친이 이제 애기 돌잔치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친구가 양평을 살아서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새벽에 떡이랑 이것저것 케이크랑을 다 준비해서 양평까지 6시간 걸려서 올라갔죠. 근데 약속 시간을 정해놓고 만나기로 했는데 한 친구는 노원을 살고 한 친구는 시흥에 사는데 노원에 사는 친구가 약속 시간보다 2시간이나 늦은 거죠.
광주도 일찍 왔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왜 늦었냐? 그러면 이제 친구도 뭐 변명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친구잖아. 이게 봤으면 된 거지. 그게 뭐 중요하냐.
그냥 넘어가는 스타일이구나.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무슨 사정이 있어 늦었냐? 그랬더니 무슨 사정이 있어 늦었냐? 그랬더니 그냥 게을렀대요. 그냥 늦었대요. <laughs> 그냥 늦었대요. 예.
그래도 오긴 왔잖아, 그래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 성향이 좀 이렇게 꼼꼼한 편이라서 제2 성향이라서 약속을 하는 편이라서 친구한테 저녁에 얘기를 했거든요. 다 모였을 때 이런 거 약속 지키고 하면은 좀 민감해진다, 예민해진다. 다음부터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 예. 근데 그 이후로도 만날 때마다 계속 번번이 조금씩 그런 트러블들이 생기니까 이제 그전에는 애들이 있고 가족이 있다 보니까 자주는 못 봤어요. 근데 이제 애들이 웬만큼 커버리고 하니까 이제 좀 가족 모임이라든가 이게 좀 많이 생기게 됐거든요. 그러면서부터 점점 이제 트러블?
어떤 트러블? 그러니까 그냥 늦게 오는 거?
친구들이 저를 이제 서운하게 하는 건데 제가 이제 광주에서 한 3, 4년 전에 집을 사게 됐어요. 친구들 중에서 가장 늦게 사긴 했는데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부부동반으로 불렀어요.
집들이 겸.
또 며칠 전부터 광주에서 뭐가 맛있고 어딜 데리고 가고 뭘 구해주고, 예.
그래서 준비를 해야지. 맛집이 너무 많으니까.
그중에서도 또 똑같은 거 말고, 예.
다른 걸로.
그래서 뭐 검색하는 게 아니라, 예, 그렇죠.
로컬 분들이 아는 곳으로. 그지, 그지.
막 그런 거 하고 예약하고 해가지고 준비를 많이 했죠, 이제.
그 사람들 잠은 어디서 자는 거야?
저희 집에서 자는 거죠.
아, 집에서?
예.
근데 그 집이 뭐 되게 넓은가 보다. 왜냐면
5명이잖아요.
얘 하나, 거기 넷, 그렇죠. 5명이야, 그래서.
너 결혼 안 했어, 너는?
아니, 안 했어요, 아직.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지 맘대로 초대하고 그러는 거지. 와이프 있으면은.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이제 한 이틀 전인가? 약속 시간 이틀 전에 갑자기 친구가, 노원에 있는 친구가, 먼저 시작장이에요.
노원이 일단 시작점이네.
<laughs> 노원에 있는 친구가 갑자기 애기 둘째 태권도 시합 있다는 거예요.
아, 못 간다.
아니, 못 가는 게 아니라 좀 늦을 것 같대요.
아, 늦을 것 같다.
아니, 근데 태권도 시합이 뭐 당일날 잡히는 것도 아니고 한참 잡혔을 텐데 그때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늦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최대한 빨리 가겠다 라고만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시흥에 있는 친구가 왔는데 시흥에 있는 친구는 애들 때문에 그 다음날 일찍 가야 된대요. 몇 시에 갈 건데? 그랬더니 아침 한 7시에 가야 된대요. 아, 그러니까 하나는 늦게 오고 하나는 일찍 가는 거죠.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일이 꼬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한 친구는 식당에 8시에 도착을 한 거예요. 8시인데 식당에 8시 반까지야. 근데 그 친구들은 급하게 밥도 안 먹었대. 가지고 별 수 없이 거기서 막 진짜 급하게, 진짜 허기만 때우는 식으로 먹여가지고 다음 차 갔는데 다 어긋나서 그냥 저는 이제 예민해 있는 상태인데 저녁에 이제 얘기를 했죠. 내 딴에 신경 많이 썼는데 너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너무 서운하다. 기분이 나쁘다. 얘기를 했더니 우리는 가족이 있고 애들이 있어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 근데 네가 이런 걸로 예민하면은 우리 더 이상 보기 어렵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 말뜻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아니 그래서 언제부터 친구야?
이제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가지고 시골 마을에서 원래 좀 집안이 저희 나이 때 이혼하고 하면은 구설수가 있잖아요. 동네에서 이상한 소문 나고 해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거리감을 뒀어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은 그런 거 티 안 내는 거.
옆에서 늘 같이.
사실 티 안 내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지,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학교 같이 가고 고등학교도 같이 가고 결혼하는 거, 돌잔치, 집안 경조사까지 계속 볼 정도로 쭉 이어져 왔거든요.
그래서 찐친이 됐네.
You got a friend in me. You got a friend in me. When the road looks rough ahead And you're miles and miles from
그리고 내가 보니까 오히려 경빈아 난 찐친이라고 생각하는 게 왜 찐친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 노원에서 광주 네가 아무리 좋은 코스 잡아도 와이프가 있잖아. 근데 여보 같이 가자. 아 싫어. 아 태권도 시합도 있고 당신이랑 갔다 와. 거기까지 가. 아 그리고 경빈 집사 때인데 여보 내 친구인데. 이 남편은 또 설득 과정이 있단 말이야. 그렇잖아. 변수가 있다니까. 요런 가정이 분명히 있어. 진짜로.
그리고 너는 혼자니까 몸이 가볍잖아. 근데 그 사람들은 아이도 있고 아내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쉽게 쉽게 네 생각처럼 움직여지지가 않아. 근데 이제 40대 중반에는 어? 네가 자꾸 뭐라 그러잖아? 짜증이 나. 니네가 아무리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고 뭐 세상 둘도 없는 친구고 하더라도 이제 자기들도 40대 중반이야. 40대 중반이 뭐냐? 회사든 뭐 어디서든 다 나름 뭘 책임지는 역할을 다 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지금 너의 바이브는 열 몇 살에 니네 고창에서 거기서 뛰어놀던 그 바이브로 넌 걔들을 다 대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근데 걔들은 너 같지 않아. 결혼을 했고 애들도 있기 때문에 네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건 못 들어준다고. 어? 그건 너만의 생각인 거야. 그 지금 내가 이제 방법을 알려줄게.
네.
뭘 만들지 마. 네가 자꾸 주도해서 어?
자연스럽게 뭐든.
주도해서 뭘 자꾸 하려고 그러지 마. 그 친구들이 너를 보고 싶어서 너한테 연락이 오게끔 만들어야지.
근데 그 친구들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자기네들이 주도적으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디 어마어마한 국가 행사하니?
<laughs> 아니죠.
끽해봐야 만나가지고 소주 한잔 때리고 저기 뭐야 그냥 이거 털다가 오는 건데 그거를 뭘 그렇게 중요하게 그거를 막 어디서 만나서 얼로 저기 뭐야 이동을 하고 그러지 말라고.
소주 한잔 때리고 그냥 고기 한번 먹고 와.
그 다음에 유일한 방법이 있어. 네가 그렇게 네 주변에 잘 찾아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성향이 너랑 비슷한 사람들이 있지?
네. 네, 있어요.
그 사람들 몇 명하고 맨날 같이 다녀. 그게 너한테 마음이 편해. 오히려 너랑 다른데 너랑 다른 스타일의 지금 환경도 다른 사람들을 굳이 억지로 네 스타일로 끌고 가려고 그러지 말라고. 어? 네가 뭘 잘못했다는 건 아니야. 그건 네가 친구를 좋아하는 그 마음인데 이제 나이가 이 정도 되면 그 방법이 조금만 서로 어긋나도 불편해져.
그 친구들 너한테 너무 소중한 친구들이지.
네.
그지? 오래오래 늙어서도 함께 이렇게 같이 어울리고 그러고 싶잖아.
네.
그러면 진짜로 이거 중요한 얘기야, 경빈아. 서로 부담스럽지 않은 사람이 돼야 돼. 약속을 했다가 30분만 있다가도 내가 나가도 아, 야, 경빈이 괜찮아. 얘는 뭐 얘가 이해 안 하면 누가 이해. 이런 사람이 돼야 오래가. 무슨 얘기인지 알아?
마음을 놓으려고는 하는데, 네, 근데
아니야. 근데 그걸 안 놓잖아? 그럼 방법 없어. 네가 제일 편해야 되는 네가 제일 어려워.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럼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우리가 늦는 거를 잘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절대로. 늦는 건 그게 잘못된 거지. 그러나 그거와 별개로 우리가 오늘 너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성향을 알게 됐고 그 사람들을 떠나서 널 위해서 너도 조금 유연해질 필요가 있겠다, 이제.
경빈이 친구분들도 45이나 됐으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다 경험 있는 분들이 시간 약속을 그렇게 안 지켜서 되겠어요? 경빈이 송정리 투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준비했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준비했는데.
그러니까요.
친구의 마음도 헤아려 줄 줄 알아야 된다. 멀리서 왔네 우리
네, 아침부터 버스 타고 오느라고.
속상하니까 또 여기까지 보살까지 와서. 하여튼 노원 시흥 친구들 이게 뭐겠어요?
네. 제가 제 욕심에 넘어지는 거 아닌가 싶네요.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 앞으로?
그러면 아니야, 조심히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광주까지.
아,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너무 혼자 마음이 너무 급하고 그러면
급하지 마라. 넘어진다라는 얘기야. 조심히 내려가고 하는 일 잘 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에,
<laughs>
행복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오랫동안 봐왔는데 내가 내 욕심에 너무 계획적으로만 보려고 했던 것 같다. 내가 조금 예민함 좀 줄이고 우리 좀 편하게 한번 보도록 하자. 두 부설님의 진심 어린 충고 감사합니다. 좋은 우정 오랫동안 지내겠습니다. 김경빈.